100일 챌린지 D-68. 원래 같으면 그냥 눈 뜨자마자 알바 출발하는데 오늘은 알바 끝나자마자 약속이 있어서 화장을 하고 출근했어요. 근데 깜빡하고 마스크를 안 가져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간 사이에 혹시나 가게에 도둑이 들거나 뭔가 누군가가 찾아오는 그런 상상을 하면서 빨리 편의점 가서 마스크를 사왔습니다. 베이커리 진열도 해주고 발주한 물건들도 정리해줬어요. 깨끗하게 쌓인 우유를 보니까 뭔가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오늘은 아이스 라떼가 땡겨서 라떼를 먹었어요. 이건 손님께서 매니저님께 선물해주신 보코도인데 저도 나눠주셔서 맛있게 먹었어요. 그리고 치명적인 뒷뒤를 가진 희동이와 지윤이가 제가 일하는 카페에 놀러왔어요. 진짜 희동이는 제가 실물 영접한 강아지 중에 가장 귀여운 아이 같아요. 알바 끝나자마자 머리 싹싹 빗고 옷도 갈아입은 다음에 연서 할아버님 팔순잔치로 향했습니다. 장소는 워커힐 뷔페였는데요. 저는 연서 친구여서 간 것도 있지만 사실 영상 촬영을 부탁받아서 초대받았어요. 그래서 밥 먹으면서 틈틈이 영상이랑 사진도 찍으면서 식사를 했습니다. 전반적으로 모든 음식들이 다 맛있었어요. 특히 일식이 맛있었고 튀김류도 맛있었습니다. 식사 자리가 끝나고 나서는 이제 호텔 방에서 할아버님 서프라이즈 파티가 있어서 그거 촬영하러 또 같이 왔어요. 기다리면서 연서랑 민우랑 같이 놀았습니다. 선물 증정식의 시간도 있었는데요. 제가 준비한 선물도 드렸는데 너무 좋아해 주시고 저를 아주 따뜻하게 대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다시 한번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68일차도 완료!